따라라라따. 오, 좋다.
근데 여기가 되게 계단이
어제 우리 메뉴 찾아놓은 거. 어. 어제 피자 치즈 크러스트 이거 하고 바질이었거든? 어, 근데 치즈만 햄 할까? 어. 이거 하고 나머지 안 넣어도 되지? 어. 근데 우리 이거 빼고 말해야 되는데? 어. 하고 그 다음에 스파게티. 이거? 이거? 뭐 땡겨? 먹고 싶은 거 말해.
음.
그럼 기본한다? 그래. 그리고 어? 오늘 김치볶음밥 안 돼요? 오늘 안 돼요. 헐. 그럼 파스타를 두 개를 해야 되나? 파스타 두 개 할까? 그러면 불고기 할까? 크림 할까? 나 크림 먹. 크림 할까?
있다. 우와. 근데 왜 주토피아 아닌 것 같지? 왜 주디 짝 같아? 주디 짝같이 생겼네? 그치? 아니, 얘네 답장이 없어. 나 이거 처음 와봐.
나도.
있는지도 몰랐어. 생각보다 커.
응.
여기 가차야?
어.
와우. 우와.
우와.
야, 근데 얼마나 뽑아가면 없는 게 이렇게 많아?
그니까.
와.
어, 덕배다, 덕배.
어, 덕배다.
<laughs> 덕배.
아이고야, 덕배다, 덕배야. 요망이 없나?
고마워.
요망이 줬습니다.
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.
시곰.
지금,
시곰.
지금,
시곰.
남미, 남미는 여기 넣어놨는데.
면미. 면미. 오, 다 하얀색이다.
바보냐니. 바보냐니, 오!
오.
오. 자, 저는 하나 더 있습니다.
오, 열렸네.
친구가 준 뜸망이.
아, 귀여워. 뚜망이 귀엽다.
어, 어, 똑같은 거네요. 옷이 똑같네요.
오.
자, 이제 제 걸 다 모으면 산타, 트리, 루돌프.
루돌프.
아, 그냥 붕어빵이네.
와우. 응.
야, 나 뭔가 안 해줄 것 같아. 뭔가 그 느낌에서 뭔가 몬스터 사태가 나올 것 같지 않아?
우선 짠. 오.
짠.
짠.
음.
아, 이렇게 돌아.
음. 맛있다. 음. 역시. 이거 먹고 싶어가지고. <laughs> 아, 웃겨. 잘 먹자. 우린 어쩔 수 없어.
와, 지각생 등장.
와, 지각생이다.
<laughs>
미쳤다 진짜 대환장. 아.
아니 저렇게 보고 있는 거 너무 웃긴 거 아니야?
이 밤이 와도
나 저것도 잘 모르고 와가지고 기차에서 계속 들으면서 갔는데.
나는 아무 해주세요. 아무 아무. 어, 뭐야?
Hi.
아니 외송이 살 빠져가지고 미모가 미쳤어. 그니까. 아니 근데 저기서 공격장 이렇게 아 귀여워. 이거 이거면은 그 승엽이 기타 찍었어. 응. 너무 예쁘다. 응. 아니 둘이 옷 맞춰 입은 게 진짜. 아, 너무 예뻐. 아니 근데 토끼라고 레이스 있는 거 찍었는데 그대로 쓴 애도 진짜 더. 아 미쳤다. 아 이거 심각하게 귀여워. 아니 이거를 근데 위에서 어떻게 아 이지가 그냥 찍고 있다. 이거 왜 이렇게 진지하게 찍었냐고.
아 너무 귀엽다고.
이 추러스 이거 뜬 거 없어.
아니 저게 진짜 킹이야.
어.
저거.
아 이거 진짜 웃겨. 이거 니네만 했어.
귀여워.
알려도 알아. 알고 있는데. 아 너무 예뻐.
너무 귀여워. 귀여워.
이거 언제 찍었어? 왜냐면 개강, 개강하고 학교하고 현장 학습을 못 갈 때 삼월. 아 저거 너무 귀여워. 귀여워.
오.
오, 뭐야 나야?
우리 대충 해. 대충 해.
어, 뭐 하는 건데?
파란색.
파란색, 파란색. 파란색.
파란색만 끼야 돼.
어, 하나만 깨면 되는 거야?
어, 맞아. 어, 왜? 오. 너의 차례였나?
시계 방향.
아, 맞아. 포스하자. 파란색.
모두 파란색.
파란색만 나오네.
<laughs> 얘 움직이는 거 봐.
뭐야? 어이, 어이.
어, 오.
하.
오, 파란색, 파란색만 나와.
뭐야? 다 파란색만 나와. 이거 곤란해? 곤란한데?
콩이 거, 콩이 거 씨.
아무거나.
내 컴은
어, 축하합니다.
노래 불러.
벌칙.
오. 이거 싸면 큰일 나겠는데?
뭐 해야 되지?
나 뭐 해야 돼? 한번 건드리는 걸.
오 예.
한번 건드리는 걸 빼야 된다는 거잖아. 아, 너무 고민된다.
오.
아, 수전증. 아, 수전증. 아, 사십칠 같이 나오지 마. <laughs> 아, 수전증 때문에. 커몽이.
오.
어.
아, 내가 할라 했는데.
역시 그럴 줄 알았어.
아, 내가 앞에서 누군가 뺄 줄 알았어.
모두의 응.
아, 뭐 해야 돼?
언니한테 너무 멀다 근데.
그니까.
오.
아싸.
얌생이.
어떡하지? 뭐 해야 되지? 굉장히 불안한데 지금. 뭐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. 아! 씨발, 이러면 안 되지.
언니 그거 빼면 안 되지 않을까?
어, 안 되지.
어, 이거 빼면 안 되지.
어, 뭐야?
망했다.
뭐야?
건드렸는데?
건드렸는데? 아!
아, 놀래. 이거 틀릴 거면 아, 아, 귀여워. 이거, 아, 이거 왜 안 해주냐고. 아, 정말 귀여워. 야, 이거 다 낀다고. 네. 이게 이거 낀다고 안 해. 너와 나 사이에.
긴 거 짧은 거 원하시는 분? 어떤 거 원하시나요?
긴 거 하나 하거나
짧은 거. 자,
메리 크리스마스.
와!
와! 엔플라잉 십 주년 축하한다.
아, 진짜 웃겨.
앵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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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콜. 불 붙일 때까지. 우리 엔피아들 메리 크리스마스, 엔플라잉 Merry Christmas.
Merry Christmas.
행복하다. 행복하다. 행복하다.
저 행성을 더 넘어 아주 먼 은하수로 잊지 않아도 돼. 우린 함께 있잖아. 자, 떨어지는 별에 내 맘 가득 싣고 멈춰버리니
괜찮아 구석에 몰랐는데
깨워줘 달리 우주 속을 드라이빙
날 향해 드라이빙 나의 유하기 바라는데
깨워줘 달리 후회될 리 없이.
김태현, 유회승, 서동범, 엔피아. 정말 솔직한데 옆에 설 때 내 바닥은 어때 너밖에 버리는 건데 내가 그렇게 좋아.
웃으며 들었다. 메말랐던 내 삶의 의미가 됐다. 시원한 바람처럼 내게 불어와 네가 내 맘에 자리 잡았다. 에오 에오 내 맘 다 줄래. 에오 에오 따라라라따 어디 가도 나를 다 알아봐. 바로 내 얼굴이 명함이지. 일각성일 좀 말하더니 하나하나 나를 따라하지. 어느 날 날이나 여기 여기 발자국이만 해도 귀찮게 오늘같이 쓰러지지 않죠. So high 가끔은 쉬고 싶은데 여기저기 모두 날 불러대지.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지 조명하니 비추고 내가 노래를 부르면 다들 반해. 나는 뜨거운 감자야, 유명한 남자야. 내 이름을 불러 식진 않을 거야. 나는 뜨거운 감자니까 감자 쉽게 식진 않을 거야. 여기저기 예쁜 여자 모두 hello. 저 깜빡.
뭐라고?
아, 예.
너도 말고 딱 한 정도만 한번 해보자. 우리 멀어져 보자. 새이 보아야 예쁘다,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. 참 좋아하던 말이 였는데 세상에서 제일 비싼 신나고 관객은 someday. 머리 한 마디 이제 곧 올라가기 전에 그저 몇 가지만 주의해줘요. 세상에서 제일 편한 옷을 갈아입고 제일 좋아하는 자리에 누워 배터리가 바닥나지 않게 조심하고 동화상.